자, 87번 문제 봅시다. 자, x가 양수이고 돼 있는데 얘는 문제 풀다가 답에서 뭐 x가 양수인 걸 추론해야 되는 경우가 있나 봐. 이건 조건이니까 나중에 쓸 예정인 거고. 자, 지금 얘가 나왔는데 일단 얘 보기 좀 역겹네. 이거 좀 정리 좀 하자, 친구들. 선생님 이걸 어떻게 정리해요? 정리할 수 있죠, 이거. 일단 근호 까자고, 지수로. 그럼 x에 3분의 1승 될 거고, 얘 같은 경우는 x의 3분의 1승분의 1이니까 그러면 지수가 음수가 돼버리면 얘 역수 쳐도 되잖아. 그럼 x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되겠죠. 얘가 얼마다? 2 플러스 루트 3일 때 지금 구하라는 게 x 플러스 x분의 1을 구하라는 게 아니고 이거의 값이 a 플러스 b 루트 3이 되니까 그때 a와 b를 구하라는 거지. 그럼 일단 우리가 이 모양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죠. Understand? 자, 그럼 어떻게 할까요? 양쪽에다가 3승을 하면 안 되겠나, 친구들? 요거 3승하고 어떻게 요게 3승해도 이 식이 참인 거는 변함이 없잖아. 그럼 요렇게 해버리죠. 자, 여기서 얘를 풀 건데 얘 풀 때도 친구들아 참고로 좀 얘기해주면 a 플러스 b의 3승이 있으면 얘를 a 3승 플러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플러스 b 3승으로 풀 수 있고, 아니면 곱셈 공식의 변형 딱 직전까지 가가지고 얘를 갖다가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3ab에 a 플러스 b로도 풀 수가 있는데, 이 두 개가 역수관계일 때는 이 식을 이용하는 게 조금 편해. 왜냐면 이 두 수가 역수라면 예를 들어서 a가 x분의 1이고 b가 x라 치면, 아이고 쌤 마음이 급했네. b가 x라 치면 두 개를 곱하게 되면 1이 나오잖아. 그 1에 적어놓으면 얘가 뭐 숫자 1도 그냥 딱 대변되는 거니까 훨씬 더 깔끔하게 결과치가 나오거든. 이 이야기가 훨씬 편해진다는 얘기야. 한번 써볼게 쌤이. 자, 지금 이 상황이지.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? 얘의 맞죠? 얘 A의 3승 더하기 B의 3승, 얘 3승하면 X 되고 얘 3승하면 뭐 됩니까? X의 마이너스 1승 되지. 근데 골 때리는 게 얘가 바로 뭐야? 우리가 구해야 될 값이죠. 얘가 지금 x분의 1, 얘가 얼마기 때문에 x분의 1이니까 얘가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뭐다? 값에 해당할 거야. 자, 얘 하나 떴고 거기다 플러스 3배 뭐 이 두 개 곱하겠죠. 근데 얘도 얼마 이거 x의 제로승이니까 1 된단 말이야. 이거 그냥 1이라고 이거 1. 자, 거기다 갈로치고 x의 3분의 1승 더하기 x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고일 걸 그래서 잘 해놔야 돼. 얘가 얼마, 이거 아직 풀지 마. 뭐하러 풀어. 미쳤다고.
이래야 되겠죠. 그럼 얘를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 x 더하기 x분의 1, 얘 우리가 구해야 될 대상이야. 얘를 우리가 구해야 되지. 플러스 3배, 얘는 1이니까 쌩 까고 x의 3분의 1승 플러스 x의 마이너스 3분의 1승, 얘가 얼마다? 2 플러스 루트 3의 3승이야. 근데 얘 어디서 많이 안 봤나? 방금 전에 봤잖아. 씨. 얘가 얼마야? 2 플러스 루트 3이니까 당연히 2 플러스 루트 3을 집어넣어야겠죠. 우리 상수값을 지금 구해 나가는 거니까 처리할 수 있을 때 처리해야 되잖아. 타이밍 놓치면 조진다고 이거. 타이밍을 친구들이 잘 못 잡아 이거 보면. 그럼 x 플러스 x분의 1은 얘 넘어가니까 그러면 2 플러스 루트 3의 3승에다가 빼기 3배의 2 플러스 루트 3 될 거야. 그러면 어떻게? 얘를 갖다 안 풀길 잘했잖아. 인수분해 하자고. 2 플러스 루트 3이 공통인수니까 묶어버리면 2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빼기 3이 되겠죠. 한 번 더 정리할까? 얘는 2 플러스 루트 3이고 얘 하면은 4, 3, 7 플러스 4 루트 3인데 3 빼니까 4 플러스 4 루트 3 되겠네. 와, 다 빡세다 친구들아. 지금 다 왔다. 얘가 얘인 상황이야. 그럼 얘를 풀면 되는 거겠죠. 자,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1은 얘를 풀어야 되겠네. 뭐 간만에 분배 법칙 한번 써볼까? 2 플러스 루트 3, 4 플러스 4 루트 3은 2, 4, 8 더하기 8 루트 3 더하기 4 루트 3 더하기 4, 3, 12 요래 되겠죠. 그럼 20 플러스 12 루트 3, 얘가 20 플러스 12 루트 3이래. 자, x 플러스 x분의 1이 a 플러스 b 루트 3이래. 얘가 뭐가 된다? a 플러스 b 루트 3이래. 그럼 a가 20이고 b가 10이란 얘기죠. A가 20이고 b가 10이란 얘기야. 그럼 20 빼기 10이니까 답은 얼마? 4번. 얘가 답이 되겠네요.